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수요일 워딩 음, 시작합니다. 어, 어, 조금 뭔가 달라진 모습이 있나요? 어, 조금 정리를 좀 했습니다. 어, 요게 어, 물티슈 케이스를 여기다가 달아놨습니다. 어, 때로는 뭐 띄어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걸리적거려갖고 어, 우측에 달아놓고 사용했던 것을 왼쪽에 또 달아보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동 중에 뭐 딸랑딸랑 걸려서 그렇고. 아, 그리고 아, 저 트렁크 쪽에 음, 이렇게 올려놓은 것이 어, 네모 베개입니다. 이게 이제 보관이 너무 좋아요. 어, 베개를 트렁크 유리창에 보관은 어, 아마 제가 <laughs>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기다가 꽂아 놓으니까 음, 괜찮네요. 아니면은 여기 음료수 병인데 이제 이렇게 꽂아 놓거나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모습을 좀 바꿨습니다. 여기도 조금 바꿨습니다. 여기가 요만큼 좀 튀어나왔는데 요걸 반대로 꽂고 하니까 어, 테이블이 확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케이블을 아, 여기 아니네. 아니요, 아니야. 아, 이렇게 꽂으면은 차량 안에 감성 모닥불. 어, 요 자석이에요. 그래서 이동 중에도 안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 어, 환풍기 틀어야지. 환풍기도 틀고. 아, 오늘 점심시간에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차 안에서 어, 엄마의 마음으로 팔도에서 만든 어, 도시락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다른 거 이것저것 어, 어, 먹을 거 살 돈으로 가스가 또 떨어져 가지고 가스 두 개. 아, 팔백 원짜리 가스 그 썬파워인가 그거. 아, 그거 살걸. 나중에 가면 묶음으로 굉장히 싸게 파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 옆에. 어, 그것도 얘 만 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아, 몇 개 남았더라고요. 얼른 얼른 달려가 보세요. 여 김포 쪽 사시는 분들. 거기 가면 지갑 털려요. 어, 좀 두둑히 갖고 가시는 게 좋아. 라면 먹고 그랬어.
앞쪽 보여드릴까요? 앞쪽은 이렇게 어, 히터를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어. 좀 여기 이제 걸려 있으면 좀 답답해 보여가지고 올렸어요. 겨울 차박, 음, 차박 아이템, 어, 가스 히터 하나, 그리고 어, 꼼지락 매트 두 개 깔아놨습니다. 하나는 조그만 거 하나에다가 큰 거 하나 깔아놨습니다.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핫팩, 뭐 침낭, 뭐 또한 겨울 차박 준비는 음, 세 개. 아, 세 개만 저한테는 겨울 차박 준비 끝납니다. 음. 아, 이 앵글 <laughs> 오랜만이네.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놓고 라면이나 하나, 컵라면이나 하나 먹어야겠어요. 아, 요게 이렇게 확장을 해야겠네. 나 확장하는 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차 안에 어, 약간 modular 딱 시스템이 돼 있어갖고 여기 확장 키트 있어요. 어, 다 돼요. 확장, 이게 확장도 돼요. 나중에 확장 키트를 하나 연결을 해야 되겠네. 음. 왔어요, 왔어. 그분이 왔어. 일주, 일주, 일주일 갔다 오셨나? 일주일 여행을 갔다가 오셨어요.
간단하게 가볍게 컵라면 하나 먹어야지. 어, 물, 아이고, 후드트리 불러있네. 모아갖고 한 번에 또 버려야지. 딱 하나 끓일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이 정도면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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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저거, 저게 이제 제가 갖고 다니는, 아, 휴대용 레이, 아, 아이스 팩입니다. 팩인데, 이, 조그만 게 그나마 좀 가벼워요, 사용하기가. 어, 또 부피 차지도 안 하고, 또 걸어 놓고 싶으면은 저 구석에다가 걸어 놓고 사용하면은 또 공간 확장되고요. 저거, 어, 차박 좀 하시는 분들은 좀 몇 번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아, 오늘 너무 더울 줄 알았는데 씨. 밤에 더운 거 아니야 오늘. 나중에는, 어, 확장을 한, 아, 요만큼 확장되네. 요만큼, 요만큼 여기다 더 확장하고 그러면, 어, 얘 여기 이렇게 갈 것 같아. 이거 끓여갖고 물하고 컵라면 한번, 한번 먹으면 될 것 같아.
어, 오늘 추울 줄 알았는데 햇볕이 있네. 어, 쓰레기 이거 이따가 버려야지. 여기 놔뒀다가 한 번에 버리고. 어, 이제 물 끓는다. 예, 이렇게 해서 라면 먹고 하겠습니다. 이거 철판이에요. 여기다 놔둬도 돼.
슬라이더 박스 테이블이 좋은 점, 어, 위에 물건을 올려놓고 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슬라이더 테이블 수납 박스의 가장 큰 매력적인 장점이에요. 가습기는 안 틀어요. 음, 잠깐 실거래서 가습기는 안 틀고. 음. 아, 덥네. 선풍기를 틀어야 되나?
밥은 먹고 다니냐? 밥을 안 먹으니까 이거 사 먹지. 씨. 수능 날인가요 오늘? 음, 날씨가 따뜻해서 다행이에요. 맛있네. 아, 딱 컵라면은 다 맛있어. 어우, 좋아요, 그게. 두 개까지 보관하, 두 개까지 가는 거야, 두 개. 커플로 다니시는 분, 어? 네 개, 어? 저기다가 놓고 보관하면은 공간 차지도 안 하고 잘 때 꺼내 쓰고 그럼 좋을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 생각적인 생각. 음. 뭐 가득 찬 거.
요거 <clears throat> 국물 따라 먹을 수 있나? 이 구조가 이게 조금 약간 어설프게 돼 있네. 이 라운딩으로 이게 말려 있어야 되는데 얘도 라운딩이긴 라운딩인데 여기 어, 국물 흘리면은 난리 난다. 어? 안 새네. 음, 역시 라운딩이야. 이거 구백 원인가? 구백 원? 구백 원으로 한 끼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잠깐, 구백 원이 아니지. 어, 물도 한 사백 원 들어갔죠. 연료 들어가고. 이거 얼마야? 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비용이, 음, 가스하고 뭐 따지고 그러면 구백 원, 한 천오백 원 정도? 어. 물하고 따져서 천오백 원, 한 천칠백 원 들어가겠네. 어, 종이컵도 있고. 더 아끼면은 종이컵 안 쓰고, 어, 물은 받아오면, 어, 그러면은 한 천이백 원? 어, 나의 차박 스타일은요, 음, 뭐 짐을 넣고 빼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요 차 안에 실려 있는 게 전부예요. 그리고 어, 뭐 겨울 용품이면은 뭐 가스 히터 아니면 뭐 침낭만 좀 바꾸던가, 그거만 하면 땡. 그리고 여름 제품은 가스 히터 빼고 선풍기로 이제 대처하고, 어, 유에스비 온열 매트는 그냥 깔아놔요. 아, 이게 먹고 난 다음에 어, 저기 보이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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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쓰레기통이에요. 여기다가 갖다가 좀 버리 좀 버려야지. 버릴 쓰레기는 음, 버릴 수 있을 때 버려야 돼. 모아놨다가 쓰레기는 버릴 수 있을 때 버려야 돼. 아, 쓰레기. 아, 먹은 다음에 쓰레기 버리는 게, 아유. 아, 날씨 기가 막히네.
아, 쓰레기 또 있네. 아, 요 앞에. 그래. 아이고. 어. 이제 어 쓰레기도 또 어, 버리고. 음, 뭐 이런 거는 뭐 이렇게 대충 놔둬요. 베개 꺼내 갖고 조금 쉬어야지. 그럼 수고하세요. 끝.